뭐 개울이 알록달록하지 않으네. 여기 올챙이도 안 보이고.
그래? 여러분들, 지금 4월이거든요. 4월에 제주도에서 뭔가 날개가 달린 풀벌레를 발견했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오! 이건 섬서구 메뚜기? 섬서구 메뚜기는 보통 늦여름 정도부터 성체가 나오는데요. 지금 4월에 섬서구 메뚜기의 성체가 나왔습니다. 근데 제주도에서 사는 이 섬서구 메뚜기 중에는요, 종류가 다른 특이한 녀석들이 있어요. 잠깐 한번 볼게요. 어디로 탈출했냐? 나와라, 나와라요. 자, 이 섬서구 메뚜기 날개를 까보면요, 온화한 선생님, 잠깐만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온화한 선생님이요. 자, 이 섬서구 메뚜기는 어떤 섬서구 메뚜기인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날개가 무슨 색깔인가요? 속날개가.
짜잔.
오! 색깔이 빨갛네? 분홍색? 자, 이 녀석은 그냥 섬서구 메뚜기가 아니라 분홍날개 섬서구 메뚜기입니다. 제주도나 이쪽 지역에서만 볼 수 있죠. 4월에 섬서구 메뚜기 성충이 나오는 것만 해도 굉장히 신기한 일인데, 이 속날개가 투명하지 않고 분홍색인 섬서구 메뚜기, 종류가 다른 녀석이죠. 이게 지금 4월에 성충으로 잡혔습니다. 얼음벌.
이거 말고 특별히 다른 차이가 없어요, 사실.
어? 이야, 이거 뭐야? 섬서구 메뚜기처럼 생겼네, 생긴 거는.
방아깨비 같기도 하고.
<laughs> 근데 이 시기에 얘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원래 섬서구 메뚜기는 겨울을 나는 곤충이 아니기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 보통 한여름 지나면서부터 나오잖아요, 이게 원래.
그렇습니다. 거의 늦여름부터, 늦여름도 아니고 거의 가을에 보이는 애들이죠, 얘들은.
그러면 이거 외래곤충 아닌가?
<laughs> 외래곤충일 수도.
이야, 영호님, 이게 정확하게 이름이 뭡니까?
네네.
보면은 그냥 섬서구 메뚜기 같지만 힘을 숨기고 있습니다.
예.
이 친구는 힘을 숨기고 있어요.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요
왜 학대해? 왜? <laughs> 어?
날개를 폈는데, 날개가 분홍색이에요.
어? 이야, 오, 그러네?
네.
이야,
일반적인 섬서구 메뚜기는 혹시 그 다른 거, 네, 흰색이죠.
그냥 흰색이지, 흰색. 예, 내가 표본도 많이 해봤어, 날개 펴서.
흰색인데, 네네. 요 녀석은 날개가 분홍색이죠.
예, 예, 예. 예. 그러네.
제주도나 이런 남쪽 지역에서만 보이는 이제 분홍 날개 섬서구라고 섬서구 메뚜기하고 다른 녀석이거든요.
예, 예. 아, 분홍날개 섬서구.
섬서구 메뚜기.
섬서구 메뚜기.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이 섬서구 메뚜기가 섬서구 메뚜기하고 분홍, 두 종이 있습니까?
분홍 날개 섬서구 메뚜기하고. 네.
근데 이놈은 주로 남쪽과 제주도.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 녀석은 어디 산입니까?
네네. 제주도 산이죠.
아, 제주도산. 근데 이 시기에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나올 수가 없어요. 아니, 제가 4월 달에 지금 밤에 이제 상온 10도인데 막 날개를 펴고 뛰어다니는 풀벌레가 있길래 뭐가 해서 뭔지 해서 딱 잡았는데 섬서구 메뚜기인 거예요.
예, 예, 예. 어, 어, 어,
아니, 겨울잠을 자는 녀석이면 또 모르겠는데 4월에 섬서구 메뚜기가 날개를 펴고, 그러니까 일찍 부화했는 거면 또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녀석도 신기한 게 보면요, 몸이 좀 낡았으면은 이제 겨울잠을 잤다는 증거가 되는데 몸이 너무 깨끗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찍 나왔다는 소리인데.
엄청 일찍 나왔다는 거예요. 성충이 됐다는 소리는 거의 한 2, 3월에 나와가지고 애벌레가 풀을 먹고 <laughs> 자라서 4월에 얼음벌레가 된 거죠.
그게 말은 되는데
말은 되는데
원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얘가.
안 되죠. 2월이면은 이제 좀 따뜻한 날에 벌레가 부화하기도 하지만 보통 다 얼어 죽거든요.
그렇지. 밤에는 추우니까.
그것도 물가 근처인데
그리고 제주도 밤에 춥잖아요, 요새.
엄청 춥죠. 지금 10도예요, 10도.
그러니까 야, 이게 어떻게 살지?
네.
하여간 특이 체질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러게요.
곤충들도. 예. 야, 여러분들은 지금 4월에 이 섬서구 메뚜기의 성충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는 진짜 자연 이치하고 좀 안 맞는 건데, 항상 이렇게 곤충은 이 자연의 이치를 약간 거스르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들이 종종 보이는데, 이 분홍날개 섬서구 메뚜기도 진짜 깨끗한데 완전히 이거.
네, 겨울잠을 잤으면 좀 얼룩덜룩한 그 흔적이, 세월의 흔적이 있는데, 세월의 흔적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깨끗한 이제 젊은 친구예요.
그러면 뭐 방법은 뭐 올해 갑자기 또 날씨가 따뜻해졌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재는 그때 그냥 아유 여름인가 보다 하고 나온 특이한 놈인데 추워.
깼는데? 네,
근데도 특이 체질이거든 원래 얘가.
네, 네.
그래서 또 추위에 또 강해.
<laughs> 네,
그런 놈이네요. 이게 많진 않았죠.
네. 요 녀석만 보였습니다.
아, 한 마리.
딱 한 마리만 보였습니다.
아, 그렇지.
예,
그거는 뭐 여러 마리라면 진짜 완전히 진짜 이상하겠지만 한 마리면 요게 요 녀석이 아주 특이한 놈이, 아주 특이한 놈이네.
<laughs> 진짜 이상한 건데. 네.
예. 이야, 오늘 동영상은 바로 4월에 제주도에서 채집된 분홍날개 섬서구 메뚜기 동영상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눈을 크게 뜨면 이런 신기한 생물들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와, 너 진짜 특이한 놈이다. 인정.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